네, 안녕하세요. 안소입니다. 오늘 킨더조이를 리뷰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요거 이 이름이 레이싱카인데요. 처음에 들어, 처음에 들어가시면요, 요거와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조립 방법은 이렇게 꽂혀주시고, 킨더조이는 장난감 보시면은 진짜 매우 간단합니다. 이렇게 주시고, 이 고무줄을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게 있는데 이거는 버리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해주셔서 저 에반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크어! 네, 이렇게 하는 건데요. 하는 비법은 이거를 고, 아휴, 고무줄 있는 데다가 이렇게 아래를 해주시고, 이거를 앞으로 당겨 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네, 오늘은 킨더조이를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는, 했, 했는데요. 재미있었으면은 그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